안녕하세요. 119 안전브리핑의 전북특별자치도 소방본부 김윤아입니다. 먼저 최근 발생한 우리도 사건 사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6월 22일 오후 3시 30분경 전주시 덕진구 사무실 건물에서 컴퓨터 기판 정비 불량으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현장 도착 시 사무실 건물 2층 외부로 연기와 불꽃이 분출된 상황으로 부동산 4,200만 원, 동산 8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6월 10일 오전 8시 30분경 부안군 남남서쪽 4km 지점에서 규모 4.8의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 시각 119 상황실에 들어온 유감 신고는 84건으로 소방본부 및 6개 소방서는 즉시 비상근무 1단계에 돌입, 순찰활동과 피해 시설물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자신의 안전 확보를 위해 지진 발생 시 행동 요령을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소방본부가 승강기 안전공단과 금호익스프레스 공동주관으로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여름철 대정전 등 승강기 사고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진행된 이번 훈련은 도내 8개 소방서 직원들이 참석해 승강기 멈춤 사고를 가정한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주요 훈련 내용은 승강기 내 비상통화장치를 이용한 119 신고, 승강기 사고 발생 시 응급복구 요령 등 실습을 중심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소방본부는 지난달 21일 119 소방동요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도내 15개 소방서에서 선발된 유치부 8개 팀, 초등부 7개 팀, 총 297명의 합창단원들이 직접 무대에 올라 열띤 경연을 펼쳤습니다. 올해로 22번째를 맞는 119 소방동요대회는 동요 가사 속에 담겨있는 안전에 대한 메시지를 노래하면서 안전문화 의식을 키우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경연 결과 유치부는 군산소방서 이른 아침 유치원이, 초등부는 부안소방서 부안동초등학교가 최우수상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소방본부는 경증 환자들의 응급실 이용을 자제하도록 홍보 활동을 강화합니다. 최근 경증 환자 응급실 이용률이 35.3%까지 급증하는 등 비상진료체계 운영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어 현장 구급대원들이 직접 경증 환자의 구급차 이용 자제를 호소하는 광고 영상 콘텐츠를 제작해 홍보에 나섭니다. 이번 영상은 도내 유선방송과 전북특별자치도 청사, 전북소방 유튜브 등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119 안전브리핑을 마칩니다. 7월은 본격적인 피서의 시작입니다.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하고 음주 후 수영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